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 정말 흥미로운 내용이 많습니다.
네, 저도 보면서 이야, 이거 정말 빠르게 변하는구나 싶더라고요.
그렇죠. 특히 그 양자 컴퓨팅이 지금 쓰는 암호 기술, 심지어 뭐 여러분의 암호화폐, 지갑까지 위협할 수 있다. 이런 얘기부터요.
네, 그 부분하고 또 리플이나 서클 같은 기술이 국제결제를 어떻게 바꾸는지.
아, 맞아요. 그리고 지갑 정보 분석, 이게 또 양날의 검이잖아요.
그렇죠. 그 힘과 위험까지 오늘 이런 기술 발전과 금융의 미래, 핵심을 좀 같이 짚어보죠.
좋습니다. 바로 시작하죠. 첫 번째, 양자 컴퓨팅. 이거 구글 연구팀 발표 보니까 현재 은행이나 비트코인에 쓰는 RSA 암호 해독 있잖아요.
네.
RSA, 여기에 필요한 양자 컴퓨터 성능이 뭐 생각보다 훨씬 낮아도 된다. 이런 얘기더라고요.
맞아요. 기존 예측보다 뭐 거의 20분의 1 수준이라고 하죠.
2천만 큐비트 얘기 나왔었는데 그게 아니라 100만 개 미만으로도 2048비트 RSA를 깰 수 있다.
네, 계산상으로는 그렇다는 겁니다. 상당한 발전이죠.
와, 이게 그럼 정말 현실적인 위협으로 봐야 하는 건가요? 당장 뭐 IBM 콘도르 이런 건 아직 큐비트 수가 부족하잖아요.
네, 맞아요. 뭐 콘도르가 111 큐비트 정도니까 당장은 어림없죠. 하지만 이 기술 발전 속도를 보면요. 마냥 안심할 수는 없는 거죠.
그렇죠.
구글이 얘기하는 게 더 나은 알고리즘, 또 오류 수정 기술, 그리고 magic state cultivation이라는 게 있어요.
아, Magic State Cultivation.
네, 이게 뭐냐면 양자 계산의 정확도를 높이는 그런 기법인데 이런 혁신들이 합쳐지면서 필요한 큐비트 수를 확 낮췄다는 거예요.
아하.
그리고 이게 비단 RSA만의 문제는 아니고요. 비트코인이 쓰는 타원 곡선 암호 방식도 사실 비슷한 원리거든요. 장기적으로는 똑같이 위협이 될 수 있다는 거죠.
그렇군요. 그럼 그 NIST, 미국 표준 기술연구소에서 하는 양자 내성 암호 표준 전환, 이게 더 빨라져야겠네요.
네, 그럴 수밖에 없죠. 이게 단순히 뭐 이론적인 얘기가 아니라 정말 여러분의 디지털 자산 보안 시간표 자체를 앞당기는 그런 문제니까요.
와, 시간표를 앞당긴다니 진짜 약간 발등에 불 떨어진 느낌인데요.
네, 좀 그렇죠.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.
자, 그럼 다음 얘기로 넘어가 볼까요? 국제 결제 시장, 미국 FPC 보고서를 보니까 리플 XRP 기술이요.
네, 리플.
이게 G20 국가들이 목표로 하는 그 더 빠르고 더 저렴하고 투명한 국제 결제, 이거 달성하는데 핵심 역할을 할 수 있다. 이런 평가가 있더라고요.
맞아요.
G20 목표가 2027년까지 평균 수수료 1% 아래로 낮추고 2030년까지는 국제결제의 75%를 1시간 안에 처리하겠다. 이거잖아요.
네네.
이게 기존 스위프트망으로는 사실 달성하기가 좀 빡빡하죠. 느리고 수수료도 비싸다는 지적이 많았고요.
그렇죠.
근데 리플은 그 XRP 레저 기반의 ODL, on-demand 유동성 모델로 거의 실시간 처리랑 낮은 수수료를 구현하려고 하는 거고요.
ODL.
네. 게다가 ISO 20022라고 새로운 국제금융 메시지 표준이 있거든요. 그것도 충족해요. 이게 앞으로 금융기관들이 다 쓸 차세대 표준이라 호환성 면에서도 중요하죠.
아, 그럼 단순히 빠른 걸 넘어서는 거네요.
그렇죠. 국제금융 인프라 자체를 좀 바꿔보려는 시도인 셈이에요. 그래서 뭐 IMF나 모건 스탠리 같은 기관들이 주목하는 거고요.
근데 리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 스테이블 코인 USDC 발행사 서클.
아, 서클. 그렇죠.
여기도 서클 페이먼트 네트워크 CPN 이걸 본격 가동하면서 스위프트에 도전장을 내밀었어요. USDC 기반으로 실시간 결제. 그것도 뭐 산탄데르, 도이치뱅크 이런 큰 은행들이랑 같이 한다면서요.
맞습니다. CPN은 특히 기업 간 거래, B2B나 아니면 좀 규제가 중요한 금융결제에서 효율성을 높일 잠재력이 커요.
B2B.
네. 기존 국제 송금이 며칠씩 걸리고 수수료도 막 6%까지 나오고 그러는데 이걸 블록체인으로 확 줄이겠다는 거죠.
와, 6%?
그러니까 리플하고 서클 둘 다 기존 시스템의 그 비효율, 거기를 딱 파고드는 거죠.
흥미로운 건 리플이 서클을 인수할 수도 있다. 이런 소문도 있더라고요. 크립토퀀트 창업자가 분석했던데.
네, 그런 얘기도 돌죠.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이건 기관 자금이 XRP 생태계로 확 들어올 수 있는 굉장히 전략적인 움직임이 될 수 있어요.
와, 진짜 판이 크게 움직일 수도 있겠네요.
네, 지켜봐야죠.
자, 마지막 주제입니다. 암호화폐 지갑 정보 분석. 지갑 인텔리전스라고 하던데요.
네, on-chain 분석이죠.
최근에 만트라 OM 토큰이 몇 시간 만에 막 90% 폭락하는 일이 있었는데 특정 지갑들 움직임을 분석한 정보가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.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.
네, 맞아요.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.
블록체인이 투명하다는 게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군요.
그렇죠. 체이널리시스나 뭐 아캄 인텔리전스 같은 회사들이 바로 이 기술을 활용하려는 거거든요.
아, 들어봤어요.
블록체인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쫙 분석해서 자금 흐름이나 뭐 특정 고래 지갑의 움직임 같은 걸 파악하는 거죠. 물론 이게 긍정적인 면도 커요. 불법 자금 추적한다거나 아니면 DeFi 프로토콜 위험 감지한다거나 FTX 사태 때도 on-chain 데이터로 문제 징후가 먼저 포착되기도 했잖아요.
아, 맞아요. 그랬었죠.
근데 동시에 이게 프라이버시 침해나 심하면 시장 조작의 도구가 될 수도 있다는 게 문제예요.
시장 조작이요?
네. OM 토큰 사례처럼 어떤 특정 지갑이 대량 매도하려는 움직임을 미리 포착하고 이걸 공매도 세력이랑 연계해서 시장을 흔들 수도 있는 거죠.
헐, 무서운데요.
네.
그러니까 핵심은 블록체인의 투명성이 원래 의도했던 건 보안 강화 뭐 이런 거였는데 이제는 이게 여러분의 금융 프라이버시랑 어쩔 수 없는 trade-off 관계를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. 내 거래 내역이 생각보다 훨씬 투명하게 추적될 수 있다는 점, 이걸 인지해야 하는 거죠.
아, 그렇군요. 오늘 이야기들 정리해보면 참 변화가 빠르네요. 양자 컴퓨팅은 이제 진짜 코앞의 위협일 수 있고 우리 암호화 자산 보안 방식을 근본적으로 고민해야 할 시점이라는 거.
네, 선제적인 대응이 필요하죠.
그리고 리플이나 서클 같은 새로운 주자들이 블록체인 기술로 수십 년 된 국제 결제 시스템에 정말 큰 변화를 가져오려고 하고 있고요.
네, 기존 시스템에 대한 도전이죠.
마지막으로 블록체인의 투명성. 이게 강력한 분석 도구를 주지만 동시에 프라이버시나 시장 안정성에 대한 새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다. 뭐 이렇게 요약될 수 있겠네요.
네, 정확합니다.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질문을 좀 던지고 싶어요, 여러분께.
오, 어떤 질문인가요?
이렇게 컴퓨팅 파워는 계속 빨라지고 금융 인프라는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고 또 개인의 거래 내역까지 깊숙이 들여다보는 분석 기술이 막 융합되고 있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럼 앞으로 한 10년 뒤에 여러분에게 안전한 거래라는 건 뭘 의미하게 될까요? 혹은 나만의 비밀스러운 거래라는 게 과연 가능은 할까요? 이게 어떤 의미를 갖게 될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
와, 안전한 거래, 비밀스러운 거래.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질문이네요. 오늘 깊이 있는 분석과 흥미로운 질문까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